불쑥 솟은 바위섬들 가운데 해변이 특히 넓고 아름답다는 뽀다섬. 끄라비가 자랑하는 섬들 가운데 뽀다섬은 해변에 머물며 쉴 수 있는 최고의 명소라는데요. 열대의 태양과 남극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섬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4개의 섬 중에 하나인 포다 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해변에서 휴식을 취하고 또 간단한 요기를 하는 그런 아름다운 해변이네요.
파도 소리가 잔잔하게 밀려드는 해변. 달콤한 휴식에 온몸이 나른하게 녹아듭니다. 강렬한 햇살이 더욱 반가운 뽀다섬.
It's very relaxing.
아하.
It's really beautiful as well.
아하.
The only thing I can complain about is maybe the wind.
아하.
Yeah. Otherwise, I would call it the dream island.
아, 오케이.
Yeah.
매점은 제가 가장 기다리던 곳 중 하나인데요.
저기 근데 좀 특이한 거가 있네요. 옥수수를 굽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죠 이게? 와.
최고 인기 메뉴는 옥수수 숯불구이. 잎사귀째 구워서 옥수수가 너무 타지 않게 속까지 익힌 뒤 버터를 골고루 발라 한 번 더. 직화로 구워내는 옥수수는 냄새가 우선 끝내줍니다.
와, 방금 산 옥수수 콘인데요. 버터를 바르고 소금을 양념을 한 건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냄새 너무 좋네요. 방금 직화로 이렇게 구워서 굉장히 고소하고 와, 탱글탱글한 게 너무 맛있네요.
머무는 동안 뜨거워진 몸과 마음을 차갑게 식혀주는 환상의 바다. 머릿속까지 맑게 씻어내주는 시원한 파도가 사람들을 춤추게 합니다.
와, 바닷속으로 뛰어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파도 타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즐거운 시간.
아, 이 에메랄드빛 바다에 몸을 던지니까 마치 제가 자연의 일부가 된 것 같아요.
자연 그대로의 때묻지 않은 순수의 바다가 아직도 심장을 뛰게 합니다.